구백오십구 번 제오 항이 팔, 제십삼 항이 마이너스 십육인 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 합 S, 합을 에스엔을 할 때 에스엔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제오 항이 팔이니까요. 첫째 항 A, 공차를 D를 할 때 A 플러스 사 디 이것이 팔이 되는 거고요. 제십삼 항 그러면 A 플러스 십이 디 이것이 마이너스 십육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첫째 항과 공차를 먼저 찾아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팔 디는 이십사니까 공차 D는 마이너스 삼이고요. 대입해서 정리하면 A는 이십이 됩니다. 자, 그럼 일반항 에이엔은 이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공차 해주면 결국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십삼이 되는 거죠. 이것이 이 수열의 특성을 보면 일 대입하면 이십 그리고 마이너스 삼 해주면 십칠 점점점 수가 작아지겠죠. 작아지면서 어느 순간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상황이 벌어집니다. 그 음수가 되기 전까지 더하면 합의 최대치가 나오겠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십삼이 음수가 되는 최초의 번째 수를 n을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럼 n은 삼분의 이십삼보다 크다예요. 이것은 칠 점 얼마 얼마 얼마가 되는 거니까 팔 항부터 음수가 되고 칠 항까지 합이 최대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빈 공간 보시면 에스 칠을 찾으면 되겠죠. 이분의 칠에 첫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, 그러면 일곱 번째 항을 구해보면요, 이죠. 그러면 칠십칠이 되겠습니다. 정답은 칠십칠이네요.